오늘 두 번째 게임 Bean Battle. 콩싸움인가봐요. 사람들이랑 하는 거야? 큰일 났네. 뭐 가볍게 하고 끝내죠 뭐. 아이, 들어가도 되나? 뭐 상관없겠지? 키를 모르는데. 개싸움일 듯? 와, 총이 뭔데? 총이 뭐고 0점 조준 어딨고. Free camera mode. 아, 나 지금 못 싸우나 보지? 아닌가? 와, 그래픽 왜 이럼? 왜 이럼? 아, 나 free camera mode. 나 그냥 쳐다보는 사람인가 봐. 어? 아, 아직 난 시작을 못하는 거겠지? 그냥 들어온 거겠지? <laughs> 아, 어지러워. 나 이거 금방 멀미하겠다. 얘 누구랑 싸우는 거야? 아. 아. 와우. 나도 껴줘. 니네 빨리 다 죽어. 한 판만 해보자, 나도. 피도 나와, 콩인데. 와우. 죽었어. 오, 쟤도 죽었어. 오. 다 죽은 거 아니야? 이러면 한 명 남고? 오. 시작됐다. 오. 다다다다다다다. 총이다. 먹어. 아, 어떻게 먹어? 어떻게 먹어? 아, 씨, 떼, 떼, 떼. <laughs> 벌써 죽었네. 아니, 먹는 키가 뭔데? 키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아씨. 아니, 나도 먹을 수 있게 해줬어야지. 떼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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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굴. 어우. 이 약간 총게임, FPS 개구린 콩게임 같은데? 이딴 걸 돈 주고 팔아? <laughs> 물론 엄청 싸긴 했음. 싼 값을 하는 똥게임을 골라왔군. 역시, 아니, 똥게임의 냄새가 나긴 했어. 와, 이게 뭐, 그, 지뢰, 뭐, 아까 저, 뭐, 그 폭탄이었냐? 뭐냐, 방금? 빨리 죽어, 이것들아. 야, 진짜 겁나 똥게임이다.
아, 키를 알아야 되는데 키 어떻게 알아오지? XZ 뭐 이런 거 아닐까? 아, 자기장 시스템이. 시작된다, 시작된다. 뭔가 키를 알아와야지 나도. 아, 그만 쏘고. 쏘지 말고. 아. 시점이 바뀌는 거야. 무서워. 잘만 도망다니면 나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이건 뭐야? 못 먹어? 못 먹어. 못 먹어! 어떻게 막아? 먹는 법을 모르겠어. 이거 뭐야? 물약이야? 뭐 어떻게 먹은 건데? 아, 키가 뭐야? 미친놈들아, 너네들만 알지 말고 나도 알려줘. 에이, 이거 뭐 발만 움직이잖아. 이거 어떻게 먹지? 픽업. 어떻게 픽업하는데? 아니, 그러니까 픽업 어떻게 하냐고. 아니, 어떻게 먹냐고. 어떻게 먹냐고. 먹은 거 같은데? 아닌가? 아우, 깜짝이야! <laughs> 나 죽었냐? 어? 계열받네. 나 두 동강 났음. <laughs> 아, 짜증남. 이야, 왜 죽었어? <laughs> 아니, 참. 두 동강 난, 없어졌어, 내 시체. 열받네, 진짜로. 와. 아니, 일단 ASD 이거는 방향키를 아닌 것 같고, XZ키도 안 되고. <laughs> 참, 어이가 없네? 빨리 죽어, 이것들아. 두 마리 남았다. 와, 이게 자기장 시스템이랑 이게 이렇게 가는 건가? E랑 D 같다고? D, D, D는 일단 아니었어. 웃긴 애들이네, 이거. E. 템 좀 먹어보자. 방패 같은데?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! 2키야, 2키! 뒤졌다. 나 총 먹고 저기 누구 하나 돌아다녀. 헉! 저기 또 누구 있어? 나 총 먹었어, 총 먹었어. 나도 쏘고 싶어, 이제. 저기 아무것도 모르는. <laughs> 어떡하지? 아, <laughs> 아, 쏘지 마세요, 쏘지 마세요. 아! <laughs> 아! 이씨. 아! 아, 진짜. 아, 정말. 아. 이건 또 뭐야?
장례식 준비하지 마라. <laughs> 아, 진짜. 방패 안 먹어야겠다. 아, 열받네, 진짜. 한 마리라도 쏘고 싶다. 아니, 이 키는 먹는 걸 알겠어. 그럼 이제 바꾸는 키가 뭔데? 어, 총이다. 일단 먹어. 먹었어. 총을 바꿀 줄 알아야지, 미친. 근데, 아, 바꿀 줄, 비행기다. 보급인가요? 저 근데 배틀그라운드 한 번도 안 해봤는데?
총 쏴서 적 죽이면 만치즈.
이거 좋아 보여. 뽕. 콩 어딨어? 콩들 어딨어? 저기 있다. 뽕. 뽕. 아. <laughs> 어디 갔어, 나? 내 시체. 어휴, 내 시체 불쌍해. <laughs> 내 시체 불쌍해. 아니, 열받네. 아, 진짜 좀, 아니, 근데 어디서 날 때려, 저 멀리서 날 때린 게 맞아? 저 사람, 저 인간은? 어디서 날 때린 거야? 뒤는 공간이 없어 보이는데. 아, 진짜 좋은 거 먹은 거 같은데, 이 자식. 이 자식 잘한다, 너. 야, 너 좀, 얘 막 지뢰도 던지고 장난 아닌데? 좀 쫓아다니면서 배워. 아, 배우려고 했는데 죽었어. <laughs> 아, 솔직히 나 한 마리는 맞출 수 있을 줄 알았어. 저 자식 잘하는데? 아, 재밌는데? 아, 생각보다 개똥게임이라 재밌는데? 이런 데 올라가면 뒤질 것 같아. 숨어 있을까? 이거 뭐야? 먹어. 안 먹어져. 못 먹나 봐. 나 무서워. 숨어 있어. 아니야, 이렇게 계속 있으면 뒤져. 안 돼. 도망쳐. 전 작고 연약한 콩이에요. 주워. 됐어. 오! 나도 쏠 거야. 나도 쏠 거야. 야, 이 새끼야. 아! <laughs> 비비빅 됐음. <laughs> 아니. 아씨. 이씨. 이씨. <laughs> 진짜 화나네.
거 형님 에이미.
뭐, 왜요? 뭐, 왜요? 아니, 뭐, 예.
흠흠. 빨리 쓰게 마시죠. 야, 보라색이 잘한다. 저 보라색 콩. 아, 그렇습니까? 총을 빨리 얻어야 돼. 점프가 뭐야? 아, 점프 키는 없나봐. 아닌데? 점프 키가 있는 것 같았는데? 어디야? 어딘지도 모르겠고. 아, 저 총 있다. 주워. 빨리 주워. 빨리 주워. 뭐해? 어, 총 쓸 수 있나? 어, 조심해. 적은 어디서 올지 모른다. 나도 모르고 쟤도 모르겠지. 다 살아있나? 아, 나 은근히 살아있어. 헉, 저기 있다. 너무 먼가? 야야야야야야야야. 총알만 쓰고 있군. 마우스로 쏘는 겁니다. 놀랍게도. 에이, 총알 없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<laughs> 아, reloading이 뭔데, reloading이 뭔데, reloading이 됐다! 됐다. R키였습니다. 아, 자기장이 온다. <laughs> 저 보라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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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하는 보라색, 보라색. 아! <laughs> 나 2등 아니야? <laughs> 어, 안전하게 태어났다. 어, 먹어, 먹어, 빨리 먹어. 어, 조심해, 조심해. 여기 얻어 걸리는 새끼 죽인다. 어, 무서워. 어, 애들 다 죽어. 3명 죽었어, 벌써. 어, 4명 죽었어. 찾아봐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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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슬슬 나가야 돼. 어, 나간 다음에, 나간 다음에. 나갔다 왔어요. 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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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디서 날 쏘고 있는. 쟨 진짜 어디서. 흠. 이거 봐. 저 보라색 뭔가 좀, 어, 쟤네 잘한다. 뭔가 잘하는 느낌이야. 밀착 취재. 존나 코앞에서 총 쏘는 아이. 우와, 보라색 이겼어, 두 사람이.
우와, 이런 게임이구만. 나도 하나의 콩을 분쇄하고 싶다. 한 번만. 내가 많은 걸 바라진 않아. 이게 뭐야? 아, 안 먹어. 헉! 저 노란 콩을 죽이러 간다. 에이, 노랑이. 나 너 봤어. 너 여기 있는 거. 너 여기 숨어있지? 아니야? 어? 없어졌어. 어? 여기 어디야? <laughs> 어? 그새 나갔어? 어떻게 나갔어? 난 너 나가는 거 못 봤는데 언제 나갔어? 어떻게 나갔어? 어디 구멍 났어? 헉, 밖에 너무 살벌해. 그리고 나 긴총 먹고 싶어. 어? 무서워. 아! 하필이면 이 보라색을 만났을까? 하필이면! 빨리 이러대! <laughs> 야. <laughs> 야, 아니 하필이면 보라색을 만났을까? 아, 이 창문으로 넘나들 수가 있고. 어이쿠, 분쇄당했다. 와, 와우. 무섭구만. 무서운 세상이야. 아, 보라색 콩 잘한다. 잘해, 아주 그냥. 생각보다 멀미 안 나네. 멀미는 날 정도로 내가 죽지 않아서 그런가 봐. 어? 아, 폭격이네? 폭격을 하네? 헉, 저거에 죽어도 억울하겠다. 지금 거의 뭐 숨바꼭질인데? 어디인지 못 찾는 듯. 보라색 막고 있다. 보라색 막고 있다. 어디서 쏘는 거야? 어디서 쏘는 거지? 어떻게 죽였지? 보라색은 뭘로, 어떻게, 뭘 보고 죽인 거지? 아니, 진짜 대단한 콩이네, 저 콩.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슈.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총게임을 정말 최악으로 못하기 때문에. 뭐죠?
개자렉.
아이씨. <laughs> 놀려? 어? 놀려? 폭탄 떨어지는 것 같은데? 나 총이 아직도 없는데? 무서워요. 총이다. 총이라고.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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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라고. 됐다. 어? 무서워. 무서워.
<laughs> 헉, 저기 난리 났어. 저기 난리 났어. 저기 난리 났어. 저거 뭐가 다 날아가는 거야? 사람이 날아가는 건 아니겠지. 나 어쩌다 이런 데로 떨어진 거야. 아이고 모르겠다. 가보자. 조금은 가야지. 뭐. <laughs> 사람이었어? 유저였어 저거? 아이 어이없. 아 이거 유저였네. 미친 새끼. 이거 캐시팀이냐? 와씨 나 유저인지도 모르고 미친 녀석이 들어왔네. 아니 어렵다. 어려워. <laughs> 뭐지? 님들 이런 똥게임을 좋아하시나? <laughs>
괜찮아요?
네.
많이 놀랬죠?
좁아진다, 좁아진다. 헉, 엄청 좁아졌어. 야, 얘. 아니, 얘 어떻게 저렇게 뛰어오는 거야? 우와. 와, 이겼어. 쟤 왜 이렇게 잘해? 이야! 기합이 미쳤다. 아, 진짜. 님들 똥게임하니까 신나서 채팅치네요. 웃긴 사람들이야. 총 하나만, 총 하나만, 나도 하나만. 저 뉴비예요, 저 뉴비예요. 빨리 주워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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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저기 무서운 놈 있다, 무서운 놈 있다. 없어졌어. 뛰는 거 없어? 무서워. 무서워. 폭탄 떨어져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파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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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누가 나 쏘는 거 같아. 누가 나 쏘냐? 쏘는 거 같은데. 아닌가? 피도 너무 짧은 거, 피도 너무 작아. 한 두 번 맞으면 죽는 거 같은데. 너? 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사람들이 죽어가요. 저도 맞나봐요. 어디서 절 때리시는 쌍놈. 씨. 아니 나는 안 보여. 또 쟤네 둘만 남았구먼. 야, 니네 둘만 남았다. 빨리 붙어라. 아니, 뭐지?
모르겠어. 어떻게 이긴 거야? 아, 씨발, 이런 게, 이게 뭔데? 먹어봐. 뭔지 모르겠지만. 총이다. 어어. 이 새끼가. 내가 너 이긴다! 아, 이겼다. <laughs> 아니, 진짜 주네.
키읔.
아, 개웃기네, 진짜로. 와, 천사님 만치즈 감사합니다. 이게 되네? 이게 되네. 나보다 뉴비가 왔나봐. 아, 근데 다음이 바로 보라색이 올 줄이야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덕분에 한 마리 죽였습니다. 한 마리 잡아서 한 마리. <laughs> 진짜 딱 하나 죽였어. 아니, 뒤에서 누가 자꾸 나한테 콩콩콩 쏘는 거야. 그래서 가까스로 고개를 돌려서 30발의 총을 다 쏜 후에야 겨우 죽이고 저 보라색 콩이 날 쫓아와서 날 죽이. 오, 오. 와, 쟤는 이렇게 멀리서 돼? 싸워? 아, 저 싸움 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? 와, 와. <laughs>
진짜 억울하겠다. 항아한테 죽었어.
무슨 말이니? 그게 무슨 말이니? 나야 이 키 똑바로 알았으면, 어? 두 마리는 잡을걸? <laughs> 안다, 안다. 아, 미친. 아이고, 씨, 잠깐만요. 이 새끼는 진짜 무자비하네? 딱총, 나 지금 딱총 따박따박거리는 거 안 보여? 아니, 쟨 처음부터 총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캐시템인가 봐. 근데 쟤 보라색 죽어서 초록색한테. 아니, 그리고 얘네들 뭔가 발걸음도 빨라. 나는 뻘뻘뻘뻘 다니 얘네 뽀록뽀록뽀록뽀록 이렇게 다니고. 재밌다. 아니, 똥겜스러운 딱 그런 퀄리티야. 얘 지금 찾고 있다, 찾고 있다. 한 명이 없어, 한 명이 어디 갔지, 어디 갔지, 어디 갔지 찾고 있어. 어? 방금 그 빨간 줄 뭐냐? 빨간 줄이 딱 생기던데? 와, 저런 템도 있었어?
점점 좁혀가는데요. 와, 저 새끼 좋은 총 갖고 있네. 오, 자기장에 다가오는데요. 저런. 저런. 바깥으로 나가버렸어요. 저런. 대굴대굴대굴대굴. 재밌네. 아, 조금만, 조금만 더 쏴보자. 점프가 스페이스바가 아닌가? <gasps> 야, 너, 뭐, 해, 야, 너, 뭐, 해, 야, 야, 야. <laughs> 죽였당. 어우, 저 새끼. 저 새끼 이제 나한테 달려오겠지? 쌍놈 새끼. 에잉. 자. 아니, 총이 일단 이건 절대 안 돼. 이렇게 짧은 총 갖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. 재밌네. 그냥 진짜 딱 그 값을 하는 게임인 듯. 약간 친구들이랑 똥게임하기 좋을 듯? 되게 저렴한 게임이었어요, 이거. 오, 오. 근데 여기는 뭐, 야, 얘 던질 줄도 알아. 고수인데? 근데 안 터져. 원래 던지면 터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어이씨, 어떻게 나가? 나 나가. 레벨업도 했고, 돈 23원밖에 못 벌었어? 딱히 할 게 없는데? 재밌었네요.